안녕하세요. 7월 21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지수는 굉장히 좋은데요. 지수의 위치는 신고가를 가고 있는데 종목들의 흐름은 그다지 좋지 않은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그 전에 먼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최근에 제가 매매 횟수가 많지 않으면서 영상을 자주 올리지 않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 계시죠? 그분들께서는 가입 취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제가 자주 올리고 도움이 될 때 멤버십 후원 같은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취소를 하셨다가 차후에 제 영상이 또 자주 올라가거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실 때 그때 다시 한번 가입을 해주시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가입은 취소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제가 생각하는 이 종목들 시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수는 상당히 좋은 상태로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요. 지수만 놓고 보면 이 주식도 잘 돼야 되는데 종목들의 흐름을 보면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한번 최근에 강했던 이런 윤석열 관련주들 있죠. 흐름을 보면은 7월달 들어서 유난히 이렇게 반등 없는 쫄쫄이성 이런 하락 흐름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많이 올랐으니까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이렇게 쭉 흘러내리죠. 그냥 아예 반등 없이 흘러내리는 이런 경우들이 좀 많이 있고, 요 정치 테마주들이 대체적으로 좀 그런 흐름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그냥 쭉 흘러내리는 이런 흐름이 많이 나오고, 그냥 쭈루룩 중간중간에 반등 없이 거의 재료 소멸 느낌처럼 이렇게 쭉 흘러내리는 이런 느낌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정치 테마뿐 아니라 다른 종목들에서도 약간 그런 식의 흐름들이 좀 이어지는 그런 시장이 아닌가 합니다. 이렇게 종목들을 한 번씩 보면 그냥 쭉 이렇게 쫄쫄쫄쫄 이재명 관련주긴 하네요. LG 헬로비전 여기도 그렇죠. 쭉 흘러내리고 대체적으로 이런 흐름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당연히 강한 종목들도 있죠. 다 흘러내리는 건 아니고 강한 종목들은 계속해서 위에서 많이 치고 가는 흐름들도 많은데, 눌림이 시작된 종목들은 중간에 반등 없이 깊은 쫄쫄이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시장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 부분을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계좌의 흐름인데요. 요 제 눌림매매 하는 계좌, 주로 쓰는 눌림매매 이 80번으로 끝나는 요 계좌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자별 거래 손익이 있고요.
영상을 이제 올린 게 11월부터죠. 10월 달부터 제가 계좌는 기록을 했지만 눌림 매매를 이제 주로 해야겠다 해서 시작을 한 게 11월부터인데 요거를 보면은 어느 정도 표시가 좀 납니다. 11월 달부터 이렇게 매수 매도 되는, 요쪽이 매수 칸이고요. 요쪽이 매도 칸이고, 여기가 이제 실현 손익이고, 여기가 주식의 평가액, 실현 손익을 제외한 나머지 가지고 있는 금액들에 대한 평가 손익인데요. 이걸 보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사지고 팔리고 사지고 팔리고 사고 팔고 이런 게 계속 반복이 되면서 목표가를 가는 종목들은 이렇게 실현 손익에서 매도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 이어지죠. 12월 달에는 특히나 좀 눌림 매매 종목이 많아서 하루에 여러 종목씩 사지고 팔리고 계속 반복이 되었고요. 예약 매매로 이렇게 꾸준하게 매매가 잘 이루어졌고, 그런 시장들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사고 팔고 걸어놓은 종목들이 사지고 팔리고 계속 이렇게 어느 정도, 물론 이렇게 빈 공간들도 있지만은 그래도 계속해서 이렇게 여러 종목이 사지고 팔리고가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그러는 이런 시장들이 보통 일반적인 시장입니다. 보통 제가 눌림매매를 할 때 일반적으로 흘러가는 계좌의 흐름인데, 이쪽 한 계좌만 놓고 봤을 때, 그런데 3월달 이때도 뭐 계속해서 그래서 매수가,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매수가 쭉 이어지다가 시장이 좋을 때는 또 매도가 여러 종목 나오고 그런 식으로 반복이 되거든요. 이렇게 보통 눌림매매 진행이 되는 이런 계좌의 흐름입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 4월달 또 사고 팔고 반복이 되죠. 쭉 사지다가 또 여기서 또 매도가 쭉 나가고요. 쭉 또 매수가 쭉 되고 매도가 쭉 나가고 이런 식의 흐름이 쭉 이어지다가 여기서 5월 25일을 기점으로 매수가 끊어졌죠. 기계적으로 걸어놓는 타점들이기 때문에 어떤 저의 판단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고 타점에 오면 자동으로 걸어놓았던 부분들이 매수가 되는데요. 매수가 없죠. 그러다가 6월달 한번, 6월 말에 한번 이런 식으로 되고, 이렇게 놓고 보면 여기에서부터 빈 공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거의 매수 매도가 거의 별로 없죠. 그러면은 5월 26일을 기점으로 매수가 된 날이 하루, 이틀, 3일, 4일, 5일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거의 2개월 정도 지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보유 종목들은 이렇게 매도가 또 나간 경우도 있긴 한데, 그대로 좀 횡보 왔다 갔다 횡보를 하거나 최근 들어서는 조금씩 하락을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서 강한 종목들은 계속해서 강하게 반등을 하는 종목들도 있지만 제가 느끼는 그 흐름을 좀 보자면요. 차트를 갖고 와서 보면은 이 종목들이 제가 워낙 기다리던 자리가 있으면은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예를 들어서 타점을 여기로 기다리고 있다 하면은 오다가 이 부분에서 반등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여기에서 반등을 하는 경우가 많고 타점까지 온 종목들은 여기서부터는 쫄쫄쫄쫄 이렇게 하락을 쫄쫄이식으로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종목을 좀 정리할 때 최근 시장에서 좀 강했던 종목들 위주로 매수를 하고 좀 약한 종목의 흐름은 매수가 된다고 해도 쫄쫄이 타고 하락할 그런 흐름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쫄쫄쫄쫄 이렇게 하락할 종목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좀 강한 종목들로 선정을 하고 그 종목들이 매수가 되지 않더라도 그냥 그 현금 보유를 유지를 하면서 이 시기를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돌파 매매라던가 다른 매매 방법이 있으신 분들은 뭐 잘 하시겠지만요. 저처럼 이렇게 눌림 매매를 할 때 얕은 눌림이 아니라 좀 깊은 눌림을 기다릴 때 깊은 눌림에 오면 반등이 나오질 않고 이런 식으로 빠지는 종목들이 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강한 종목들, 그런 종목들 위주로만 좀 종목을 선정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런 종목들도 보면은 계속해서 이렇다 할 반등이 없죠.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쭉 뭐 많이 올랐으니까 뭐 이렇게 하락하는 것도 뭐 인정은 할 수가 있는데요. 한두 종목이 아니라 좀 여러 종목들이 그러는 것 같아요. 이런 종목들도 거래대금이 이 앞에서 아무리 터졌더라도 쫄쫄이로 하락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쫄쫄이로 하락할 때에는 어설프게 추매하면은 손실 금액만 더 커질 수 있거든요. 추매 타점을 잘 잡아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신규 매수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는 종목은 많이 압축을 해서 최근에 실적 기반으로 굉장히 강하게 상승을 했던 이런 KG ETS라던가 코로나 관련주 중에서는 대영포장이 그래도 좀 움직임이 활발하죠. 거래대금도 아직까지도 1000억대 이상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래서 코로나 관련주도 여러 종목이 있지만 어떤 종목이 반등이 나올지 모르겠지만요. 바이오스마트 이 종목도 거래대금 앞에서는 좀 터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받고 여기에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도 평상시에는 그냥 충분히 매매할 만한 종목인데 반등이 나오더라도 일단은 좀 약간 관찰을 조금 더 해보려고 하고요. 일단 대형 포장을 코로나 관련주 중에서는 조금 더 점수를 쳐주는 게 맞을 것 같고, 원전 관련주 중에서는 서전기전이 최근에 좀 강했죠. 한전산업인가요? 이 종목도 지금 흐름은 괜찮은데요. 뭐 내려오진 않고 있고, 서전기전 같은 경우가 최근에 좀 상한가 치면서 거래대금도 많이 터지고 그 이후에 거래량 없이 약간 조금씩 우상향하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원전 관련주들은 힘이 좀 남아 있다고 생각이 되고, 향후에 대선의 어떤 정책적인 부분에서 언급이 될 여지가 좀 남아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조정이 좀 나올 때 매수를 해봐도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서전기전을 좀 더 보고 있고요. 대영포장, KG ETS, 그리고 범양건영이라던가 이렇게 최근에 좀 강했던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 좀 보고 있고, 엔텔스, 메타버스 관련주 중에서 최근에 좀 강하게 움직인 이런 종목들을 보고 있는데, 오늘 또 반등이 나오면서 좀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서 2번으로 좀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도 이렇게 좀 눌림이 오다가 평상시에는 반등이 나올 만한 그런 타이밍에 오고 있는데, 워낙에 지금 쫄쫄이 타는 종목들이 많이 보여서요. 일단은 조금 더 관찰을 해보고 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종목들은 이렇게만 압축을 해놨고요. 상승한 종목들 중에서는 뭐 이노뎁이라던가 오늘 상승한 메타버스 관련주라고 하고요. 우림기계, 최근 또 최재형 관련주들이 이렇게 흐름이 또 좋죠. 시간외에서도 좀 올라갔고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고, 이 종목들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종목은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고요. 일단 눌림매매를 할 때 오늘 드릴 말씀은 조금 강한 종목으로 선정을 하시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시장은 그 지수는 좋은데 매매는 그렇게 좀 수월하지 않은 그런 시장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날씨가 오늘 엄청 덥더라고요. 그래서 뭐 무더위 테마 종목들도 가긴 하는데요. 일단 건강 유의하시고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항상 무엇보다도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